제가 오늘은 얼마 전에 아는 사장님을 만나게 됐는데 이번에 카페 창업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인테리어 사기를 당하셨다는 거예요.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에 여러 가지를 물어보고 또 듣게 됐는데요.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방법으로 사기를 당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 주변에서도 많이 보이고 실제로 유튜브에서도 인테리어를 검색하면 사기에 대한 컨텐츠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식당을 하든 카페를 하든 인테리어를 안 할 수는 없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될까? 저도 좀 여러 가지로 찾아보고 연구를 하다가요, 10가지의 인테리어 사기 유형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그 인테리어 사기의 사례와 또 예방 방법들을 좀 정리해놨는데요. 오늘은 10가지 중에 3가지는 영상으로 말씀드릴게요. 전체 10가지에 대해서는 제가 PDF 파일로 만들어놨습니다. 밑에 링크를 통해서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게 해놨으니까요. 꼭 받아보시고 천천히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은 이런 업체 꼭 피하셔서 예쁘고 멋진 인테리어 만들어서 멋진 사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아주 당연한 거지만 가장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거예요. 바로 계약서와 견적서입니다. 사실 뭐 이제 작은 매장이라든지 작은 부분적인 인테리어 같은 걸 할 때 특히 많이 일어나는 일인데요. 인테리어를 할 때 아는 사람 혹은 아는 사람의 소개로 만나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계약서와 견적서를 누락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계약서를 쓰지 않고 구두상으로만 이거 대충 얼마, 평 얼마 정도 되겠네, 평당 얼마 정도 되겠네 하면서 그냥 진행을 해버리는 거죠. 보통 이런 경우들에서 계약서를 쓰지 않거나 아니면 견적서를 쓰더라도 대충 날림으로 써서 주고 진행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계약서는 절대로 받으셔야 됩니다. 법적인 분쟁을 할 때에도 중요한 문서가 되기도 하고요. 또 이 견적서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자세히 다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견적서를 어떻게 보는지랑 어떤 견적서가 좋은 견적서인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인 사례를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추후에 다시 한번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 사례인데요. 우리가 첫 번째 계약서와 견적서를 작성을 꼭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걸 잘 받았습니다. 심지어 여러 군데 견적을 비교하고 한 군데를 딱 골랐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경우에도 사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바로 공사를 진행 중에 계속해서 추가 공사, 추가 견적을 요구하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물론 실제로 진행하다 보면 예기치 못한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인테리어 공사라는 게 겉에 보여지는 것만이 아니라 속안에 좀 철거를 하고 뜯어보고 하다 보면 안쪽에 뭐 배선을 교체해야 된다라든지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이면서 추가를 해야 될 경우가 있기는 한데요. 그런 경우가 아니라 아주 막무가내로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전문성이 없는 영업사원들을 돌리면서 어떻게든 계약만 만들어내고 나면 이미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경우에 우리 소비자들이 이걸 변경하거나 멈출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 약점을 이용해서 일단 낮은 견적으로 계약만 만들어내. 그 다음에 부풀리고 부풀리고 부풀려서 나중에 전체 금액을 크게 만들면 되는 거야. 이게 아주 나쁜 관행으로 인테리어 영업하는 방식으로도 꼽혔었어요.
이걸 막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견적서를 받았을 때 세부 견적을 요청을 해야 됩니다. 대충 만들어서 한 장짜리 견적서를 보고도 결정하는 분들이 정말 너무 많아요. 근데 이 한 장짜리 견적서에는 어떤 자재를 쓰는지, 어떤 공정을 어떤 순서로 하는지, 어떤 공정에선 몇 명의 인부가 들어오는지 이런 내용들이 하나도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는 세부 견적서를 받으셔야 하고요. 이 세부 견적서가 한 장짜리 저렴한 견적서보다 금액이 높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전체 공사를 끝내보고 나면 이 비용이 훨씬 저렴한 경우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장짜리 견적서를 내는 방법은 공간을 슥 둘러보고 대충 요 정도면 얼마 나오겠네 라고 해서 던진 견적서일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세부 견적서는요, 공정에 대해서 꼼꼼히 따져보고 어떤 공정에는 얼마가 들지 시공팀들에게 견적을 확인해보고 또 자재도 체크해보고 이렇게 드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제로 추가 공사가 일어날 경우가 더 적고 전체 공사가 끝났을 때 보면 금액도 더 적을 경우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도요, 아주 안 좋은 관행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재 바꿔치기. 그러니까 업체에서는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 견적서상에는 세부 견적들을 넣었어요. 넣었는데 좋은 것들로 넣어서 견적을 부풀린 겁니다. 뭐 벽지도 어떤 좋은 걸로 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좀 저렴한 걸로 해놨고, 타일도 이태리산 타일로 한다고 했는데 중국이나 베트남산 타일로 했고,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를 이제 사전에 방지하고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애초에 처음부터 내가 꼼꼼한 클라이언트라는 것을 계속해서 어필하는 방법입니다. 견적을 받을 때도 세부 견적서를 요청해서 받고 온라인에 검색해보면 이 자재가 얼마인지도 대략은 잡을 수 있고요. 또 어떤 공간에 이만큼이 필요한 건지 아닌지 같은 것도 계산을 어느 정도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과정은 사실 정말 중요한 거는 굉장히 젠틀하고 조심스럽게 표현을 해야 됩니다. 공사를 맡은 입장에서 나를 너무 의심하는 것 같고 나를 사기꾼 취급하는 것 같이 느껴지면 정말 좋은 업자라도 공사를 진행하면서 안 좋게 할 수도 있잖아요. 꼼꼼한 모습은 보여주되 대신 표현하는 방법이나 방식들을 친절하고 젠틀하게 해주면 정말 좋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계약을 할 때뿐 아니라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과정에서도 계속 부지런히 현장에 와서 체크를 하시는 모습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떤 클라이언트 같은 분들은 초기에 컨셉 잡고 설계하는 과정에는 굉장히 좀 많이 참여를 하시지만 현장에는 너무 안 나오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업체라면 얼마든지 이런 부분을 속이고 또 원가를 절감해서 공사 비용에 마진을 많이 남기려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내가 체크하고 부지런하게 현장에 방문하시는 걸 꼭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은 제가 주변에 너무 안타까운 사연을 듣고 사기 사례에 대해서 10가지를 정리를 해보고 그중에 대표적인 3가지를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드린 사례들 꼼꼼히 생각해 보셔서요, 살고 있는 집이라면 아름다운 집으로 만드시고 카페나 식당 하시는 사장님들이라면 멋진 공간 만드셔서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